안녕하세요. 에이징엘 성형외과 전문의 김선우입니다. 오늘은 내시경 이마거상술과 절개식 이마거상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절개식 이마거상술이 내시경 이마거상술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두피가 절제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심한 환자에서도 증상을 확실하게 개선시킬 수 있는 것이 절개식 이마거상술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하지만 절개 길이가 길기 때문에 회복에 조금 더 오래 시간이 걸릴 수 있고 두피 쪽에 감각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절개식 이마거상술은 절개 위치에 따라서 두피 절개와 헤어라인 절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두피 절개의 경우 머리카락 안쪽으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흉터가 보이지 않고 이마가 좁은 분들은 이마가 더 넓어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마가 넓은 분들의 경우 이마가 더 넓어질 수 있고, 그리고 과도하게 당겼을 경우에 일시적으로 탈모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욕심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헤어라인 절개의 경우 피부와 머리카락 경계 부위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흉터가 조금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희미해집니다. 또한 장점으로는 이마거상을 하면서 동시에 이마를 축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마가 넓은 분들에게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내시경 이마거상의 장점은 흉터가 보이지 않는 곳에 위치한다는 점과 두피 쪽의 감각 저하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단점으로는 이마의 처진 정도가 심하거나 근육을 많이 제거해줘야 하는 경우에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같이 이마거상 수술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다양한 적응법이 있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의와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수술법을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어, 다양한 수술 방법을 제시하는 편이지만 일반적으로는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권하는 편입니다. 증상이 어느 정도 심해도 숙련도가 올라가게 되면 웬만한 증상은 내시경 이마거상으로 해결이 가능하고, 그리고 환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절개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부담이 적고 수술 시간이 짧고 회복 기간도 조금 더 짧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른 고려사항이 없다면 내시경 이마거상술을 권하는 편입니다. 이마거상은 사실 케이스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수술 방법을 선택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 후에 어떤 수술 방법이 나한테 최선인지를 충분히 고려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절개식 이마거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절개식 이마거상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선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